까마입니다. THE시저입니다. 어제의 장은 삼 대 지수 모두 음봉으로 마무리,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보합으로 마무리됐죠. 아, 그러나 장후에 발표된 아, 테슬라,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램 리서치의 실적 발표와 아, 파월의 약간의 비둘기적 발언으로 인해서 시간 외로 약간의 상승 추세가 살짝 보일랑말랑한다. 말씀드렸잖아요. 파월은 이제는 힘없는 늙은이, 정치적인 성향의 인물이다. 아, 트럼프가 계속적으로 금리 인하를 하라고 압박을 한 것이죠. 하지만 지금 금리 인하를 할 수가 없잖아요. 물가가 내리질 않는데 금리 인하를 도대체 어떻게 합니까? 금리 인하는 하지 않았으나, 아, 당연히 하지 않았으나 그 대신 눈치를 보면서 약간의 비둘기적 발언과 암호화폐 쪽에 약간의 어떤 언급, 그에 따라서 테슬라의 시간의 실적 발표에서 아, 실적이 하회했으나 어떤 저가 매수세와 함께 어닝콜에서 일론 머스크의 현올림, 아, 테슬라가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회사가 되는 길을 봅니다. 테슬라가 다음 상위 다섯 개 기업을 합친 것보다 더 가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에프에스디, 에프에스디의 기대감과 함께 테슬라가 이끈 시간 외부터 시작된 주간장의 나스닥 선물의 상승으로 사실상 어제의 나스닥은 보합권으로 마무리된 거죠. 결국에는 본전인 거죠. 본전이요. 공포지수는 다시 뉴트럴 사십육이고요. 아, 그렇다고 하면 이제 나스닥은 상승 추세로 돌렸는가 아니면 반등폭이 살짝 남은 기술적 반등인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시죠. 아, 현재 나스닥 선물을 보면은 네 시간 봉으로 봤을 시 약간의 좀 공방이 치열한 순간이다. 긴 하락 추세를 끝내고 계속적으로 반등을 했었지만 나스닥의 천장 라인 빨간색 상단선, 상단선을 맞고 다시 한번 보라색 선, 하방의 지지선, 다시 한번 보라색 선을 맞고 중국 딥시크의 습격으로 보라색 선을 밑꼬리로 깼다가 이제는 다시 올라오고는 있죠. 네 시간 봉이. 하지만 네 시간 봉의 중앙 이평선 주황색 선은 계속적으로 내려오고 있고 stochastic 네 시간 봉의 stochastic은 약간의 어느덧 과매수로 들어왔다. 네 시간 봉의 이평선은 고개를 살짝 돌리랑 말랑 하고 있다. 아, 상당히 좀 쉽지 않은 상황이고요. 그러면은 이제 나스닥을 던져야 되는가? 아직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일봉으로 봤을 시, 선물 일봉으로 봤을 시, 아, stochastic K값이 D값을 아래에서 위로 터치하는 모습, 그리고 저항선은 보라색 선. 그렇다고 하면 저항선이 몇 프로 남았을까? 현재 실시간 기준으로 저항선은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 아, 그렇다고 하면 나스닥은 금주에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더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 재료는 오늘 밤 장 전에 나오는 유럽의 금리 결정 예보가 이 점 구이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또 동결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미장도 충격을 받을 테지만 예보대로 나오면은 일단 유동성이 공급되는 금리 인하기 때문에 유럽의 금리 인하라도 미국도 비트코인이나 코인 쪽도 호재로 작용할 수가 있다. 오늘 밤에 이것이 호재다. 그러면 유럽의 금리 인하가 나온다고 하면 나스닥은 오늘 밤도 지금의 선물의 상승 추세를 이어받는 반등 추세로 시작할 것이고, 장중에 와리가리 하면서 잘 버티기만 한다고 하면 장후에 펼쳐지는 애플, 애플의 실적이 있다. 인텔은 뭐 방해만 될 뿐이고요. 애플의 실적이 예상치가 큰 기대를 하지 않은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그 예상치만 살짝 넘어져도 나스닥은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내일 이어지는 미국 pce 발표가 있죠. 굉장히 중요한 지표인데 이 지표도 예상치와 동일하게 간다면 어쩌면 내일이 나스닥의 남은 저항선 영 점 팔 퍼센트 남은 저항선에 도달할 수 있는 날이 된다. 제 예상대로 일이 펼쳐진다고 하면 내일 밤 THE시저가 최근에 멤버십 회원님께 드렸던 단기 매매의 스윙을 마무리하는 부분 익절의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여러분, 이십오 년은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과 같은 궁뎅이만 무거운 달콤 쌉싸름한 그런 따뜻한 연도가 아닙니다. 계속적으로 홀딩만 해서 돈을 많이 벌었던 그런 연도가 아닙니다. 그런 연도가 이 년 동안 있었잖아요. 아, 그때는 도대체 뭐 하다가 이제서야 나는 장투할 거다. 아, 절대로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물론 이십오 년이 이십이 년과 같은 하락장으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고 있어요. 하지만 횡보의 장이다. 횡보의 장은 뭐다? 세 배 레버리지를 강력하게 홀딩만 할 수는 없다. 홀딩만 하더라도 뭐 수익은 줄 수는 있겠지만 그 기회 비용과 가성비는 어떻게 할 겁니까? 이십오 년은 계좌를 장투의 계좌 그리고 단기 스윙의 계좌로 나눠야 됩니다. 말씀드렸잖아요. 이십오 년은 스윙의 장이다. 스위머의 장이다. 우리가 주식을 수익률 자랑하려고 합니까? 아니죠. 돈을 벌어야죠. 돈을 벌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한 전략으로 가셔야 된다는 말입니다. 장투 계좌란 이십삼 년이나 적어도 이십사 년 초에 사놓고 존버했던 종목들, 평단이 아주 낮은 종목들을 그냥 그대로 장투 계좌에 박아놓는 것이고요. 이십오 년에 약간의 저점에서 약간의 뭐 이런 저점에서 샀던 물량들은 다시 조금 더 반등을 주면은 매도하는 그런 단타 계좌, 그렇게 운영을 하셔야 돼요. 그렇게 운영을 하셔야 이십오 년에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멤버십 회원님들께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고 그걸 실제로 실행하고 있고, 최근에 이날이었죠. 이날 fngu를 매수해서 반등의 최고점에서 정확하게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날 딥시크가 습격을 한 이날에는 두 종목을 샀었죠. 바로 soxl과 엠에스티알 두 배 레버리지. 그 종목들은 현재 약 한 십 퍼센트의 수익권에 왔고요. 한 삼 일 만에 한 십 퍼센트의 수익권에 왔다. 레버리지를 하면서 십 퍼센트로 자랑하느냐, 뭐 그런 말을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러한 개 같은 장에서 며칠 만에 십 퍼센트의 수익 이상이라는 것은 나쁘지 않은 성과다. 계속적으로 이렇게 할 거예요. 이십오 년에. 영상에서도 물론 말씀드리고요. 현재 오늘 밤 또는 내일 밤에 나스닥의 최대 상승률은 약 한 영 점 팔오 퍼센트, 운 좋으면 일 퍼센트 남았다. 만약에 이 보라색 선을 돌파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제 나스닥은 천장의 채널, 빨간색 하단, 빨간색 상단, 천장의 채널에 진입하게 되고 최상의 시나리오로 갈 수가 있다. 하지만 보라색 선에서 일단은 단기 물량, 최근에 샀던 단기 물량은 어느 정도 부분 익절을 하고 가야 된다. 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게 단기 스윙 단타입니다. 아, 테슬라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주간장에서 약 한 사백 달러를 회복해주는 모습인데 일단은 테슬라는 여기서 계속적으로 이 채널 삼백팔십 달러에서 사백팔 달러 이 채널에서만 계속적으로 움직여줘도 선방이다. 엔비디아 말씀드렸죠. 엔비디아는 이 검정색 선을 절대로 이탈하면 안 됐다. 그제도 상당한 반등을 해줬으나 이 검정색 선을 뚫어내려고 한다면 단순 아, 기술적인 반등이 아닌 엔비디아 쪽에서 호재가 나와야 된다. 호재가 안 나왔잖아요. 기술적 반등은 나왔고요. 거기까지입니다. 기술적 반등은 검정색 선을 돌파할 만한 호재가 없었다. 그리고 어제 살짝 하락을 했다. 그렇다고 하면 엔비디아는 이제 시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 하지만 우리 반도체에는 엔비디아만 있는 것은 아니다. 엔비디아만 있는 것은 아니고 반도체는 과대 낙폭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조금 상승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은 있다. soxl도 약한 이 밑꼬리 이십사 달러, 이십사 달러 부근에서 매수를 하고 약한 지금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고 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다우지수와, 아, 다우지수와 에스앤피가 견고하게 버텨주고 있다. 에스앤피는 최근에 급락을 마치고 쭉 반등을 했다가 다시 한번 이십일선 리터치를 하고 살짝 또 반등을 하고 있죠. 굉장히 지금 흐름적으로 약간의 상승 추세를 회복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선행적으로 에스앤피가 상승 추세를 회복하고 있다. 다우지수도 견고하게 버텨주고 있고요. 그 다음 맨 마지막으로 이제 qqq 나스닥이 쫓아가는 형국입니다. 에스앤피와 다우지수만 견고하게 버텨주면 큐큐큐도 곧 따라가리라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된 변동성의 장세 살아남으려고 한다면 약간의 저점 매수의 부분 익절은 챙겨가야 된다. 수익금이 계속적으로 발생돼야 버텨낼 수가 있다. 비트코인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 비트코인은 이 파란색 선, 이 천장 라인이죠. 천장 라인을 현재 돌파하고 있는 아주 괜찮은 흐름. 비트코인이 전 세계 자산시장의 종목 중에서 가장 안전한 자산이다. 굉장히 아이러니한 기간이죠. 비트코인은 일단 당연히 뭐 생각할 것도 없습니다. 아, 자꾸만 롱숏 롱숏을 하고 뭐 영 점 오 퍼센트 올랐다고 좋아하고 뭐 이러지 말고요. 그냥 홀딩. 아, 문제는 이제 게더리움. 아, 게더리움은 아, 상당히 엔비디아와 마찬가지로 이 삼각수렴의 검정색 하단선을 이탈하면 안 됐는데 아, 크게 이탈하고 지금 약간의 또 기술적 반등이 일어날 수 있다. 아, 그러나 이더리움이 지금 반등을 조금씩 시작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현재 기준으로 삼각수렴의 검정색 하단 라인을 맞으러 간다고 하면 약 한 삼 퍼센트 부근의 상승이 근시일 내에 나와도 맞고 떨어질 수가 있다. 하지만 곧 반등의 계절, 움츠린 어깨를 필 수 있는 새로운 달 이월이 시작된다. 물론 삼각수렴을 이탈했지만 반등의 계절, 반격의 시간, 이월 달이 되면은 이제 이더리움의 운명이 결정되겠죠. 지리한 삼각수렴의 끝나는 지점 이월 삼일, 이월 삼일 이후에 게더리움이 일월이움이 되느냐 아니면 가더리움이 되느냐, 그 방향에 맞춰서 이월 달은 이더리움을 정리할 예정입니다. 도의적인 상승을 보여주길 바라며 게더리움 사 년 뒤에 찾아오는 다음 비트코인의 사이클에서는 게더리움을 투자하지 않겠다. 코인베이스. 현재 코인베이스가 조금 비트코인 관련주 중에서는 그나마 좀 괜찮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아, 계속적으로 폭등을 하고 이제 조정을 조금 마치고 단기간에 급등을 했다가 다시 한번 지지받는 모습. 이십일선 이제 상방으로 약간씩 돌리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십일선만 아래로 꺾이지 않으면 됩니다. 코인베이스. 아, 그러면 다시 한번 이 검정색 라인, 이 검정색 라인 현재 삼백 달러 한 삼백육 달러 정도로 보이고 있는데 삼백육 달러를 코인베이스가 돌파하면은 단기적인 상방의 슈팅이 나올 수가 있다. 그러면은 이제 코인베이스 이별해야죠. 현재 코인베이스 두 배 코닐을 장투 계좌로 옮겨놓고 홀딩을 하고 있는데 제 평단은 약 한 이십삼 달러 정도, 한 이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쯤, 이쯤에서 급락할 때 계속적으로 샀었고 이때 상당히 많이 팔았고 나머지 물량을 코닐을 갖고 있다. 이제 이월 달에 코닐과 이별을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코닐은 두 배 레버리지의 변동성의 괴리율 때문에 완전 차트가 무너져 버렸지만 그 매도의 타이밍은 코인베이스 본지수가 검정색 라인을 뚫고 올라갈 때, 아, 그렇다 하더라도 코닐 두 배 레버리지는 뭐 이쯤밖에 될 수가 없어요. 전고점을 회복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도 매도로 대응해 보겠습니다. 엠에스티알, 엠에스티알 지금 그거 들었죠? 파란색 상단, 파란색 하단, 단기적인 채널을 만들면서 여기서 이제 횡보하는 흐름이 아닌가. 엠에스티알이 만약에, 만약에 아, 비트코인의 상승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은 당연히 엠에스티알에도 이별을 해야 된다. 그 시기는 이월 달이 될 수가 있다. 그러면은 이월 달 이후에 THE시저는 뭐하냐? 이월 달에 추가적인 고점이 나오면은 현금 확보를 많이 할 생각이고요. 그때부턴 이월 달부턴 나도 깡패가 되는 거야. 미친 듯한 단타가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월 달부터 THE시저가 다른 유튜버와 다른 게 무엇인지 보여드릴게요. 국장의 단타로 미친 하드 트레이딩을 했던 THE시저. 저는 사실 단기 트레이더입니다. 국장에서 단타로 버는 수입이 때로는 미장에서 버는 돈보다 더 많을 때도 있고요. 국장 박스권에서 살아남은 실력으로 미장에서도 이월 달부터 단기 트레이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싶진 않았는데 미국 주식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차트가 단기 트레이딩을 해야 되는 차트입니다. 아, THE시저 멤버십에 헐랭방구님, 아, 다음 고님 새롭게 멤버십 가입 및 업그레이드를 해주셨고요. 아, 상당히 감사드립니다. 자신이 장투 또는 스윙의 성향이다. 장교 멤버십, 그리고 미친 단타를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면 UDT 멤버십 가입해주시면 최선을 한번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시고요. THE시저 구독자 방에는 좋은 정보를 나누고 서로 윈윈하자는 취지에서 만들었고요. 패스워드는 사삼이일, 주소는 고정 댓글 링크에 남겨드렸습니다. 근육을 만드는 건 어렵다. 그래서 대부분은 체력이 약하다. 사업을 시작하는 건 어렵다. 그래서 대부분은 싫어하는 일을 한다. 돈을 모으는 건 어렵다. 그래서 대부분은 항상 빈털터리다. 배고픔을 참는 건 어렵다. 그래서 대부분은 과체중이다. 책을 읽는 건 어렵다. 그래서 대부분은 화면에만 몰두해 있다. 어려운 일을 하라. 현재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은 주식하기에 가장 쉬운 두 년도였다. 그냥 사놓고 아무것도 안 하면 되고 내려도 사고 올라도 사고 그냥 아무 때나 사도 다 돈을 버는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의 장. 하지만 이십오 년은 다르다. 이십오 년은 차티스트들의 해가 될 것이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려운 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전 오늘 밤은 괜찮지 않을까, 아, 뭐 이런 희망 회로를 돌려보면서 끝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